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알리스프링에서 다윈까지 대략 한 1,500km가 걸리는데 중간중간에 한 300km에서 한 400km 정도 하루씩 숙박할 수 있는 거를 여기서는 roadhouse라고 그러는데 거기 네 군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러 가시죠. Troy's Boobs 2015년 7월 5일.
오빠 왜 만져?
안 만졌어, 안 만졌어.
이거 안 찍지?
아니,
왜 이거 왜 만졌어? 이거 snake 엄청 많아.
여기는 highway에서 inland 쪽으로 4km 정도 더 와야지 여기 있는 거예요. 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노던 테리토리 달리 워터스. 우리의 시작점은 브리즈번. 알코올을 팔 수 있는 라이센스가 필요한데 그거를 가장 오래 가지고 있는 pub이래요. 여기가 데일리 워터스에 있는 pub. <laughs> 오너 이름이 팀인데 이 사람이 이 타운 전체 오너래요. 여기 타운의 왕 팀. 다 먹었어? 어. 이 사람 왔다 갔어. Next roadhouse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술도 마시고 모자, 그리고 여긴 레스토랑. 아침도 먹고. 오, 피아노도 있네. 사람들이 여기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글 남기고 갔어요. 다 보면은. Toilet도 한번 보여드려야죠. 그냥 조립식 건물이고, toilet, 여자 화장실은 못 가니까 toilet은 그냥 뭐 toilet, 샤워.
여기 road 있고 바로 이쪽에 여기는 caravan site, 여기 모텔, 그리고 여기는 레너 스프링, 그리고 petrol station. 위클리프야.
I'm falling from the sky. I'm landing on the cloud.
어우, 나 이거 진짜 멀리서 봤을 때 이거 진짜 사람인 줄 알았네. 아, 씨.
Like a star, and I start to fly over the cloud. Between the feet of the sea, I come down from the clouds.
있어? 갑시다 이제. 진짜 낫다.
Instead, I
어머니 생각인데?
was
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. 이게 열려가지고.
그냥 깨주고 날라갈 거야.
그치, 큰일 날 뻔했네.
나도.
Good job.
No problem.
Good job. 260km 남았습니다. 에일레론 다 왔습니다. 한번 가서 보시죠.
to not be able.
포도 이래 조그만한 게 그거
아마 찌찌호야.
찌찌 뭐야? <laughs>
찌찌.
여기가 이제 caravan park고 petrol station. 애기들 여기 지내면서 이거 planting 했어요. <laughs> Bye bye.